네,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입니다. 팔월 이십이일 오늘의 장중 체크포인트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대 증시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피는 영 점 사구 퍼센트, 코스닥은 영 점 사사 퍼센트 상승하는 흐름인데요. 양대 증시 전일 나스닥이 상승 마감한 이후 상승 출발하는 흐름을 보였으나 전반적인 업종의 투자 심리가 개선되지는 못하였고 일부 상승폭을 반납하고 있다고 여겨집니다. 채권 전문가 열 명 중 아홉 명 이상이 모레 열리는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 정례회의에서 기준금리가 동결될 것이라 전망하였습니다. 기준금리 동결을 전망한 응답자들은 물가지표가 하향 안정세에 접어든 것을 전망의 근거로 삼기도 하였습니다. 미국이 이조 원이 넘는 규모의 통신 위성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우주안보 영역에서 빠르게 성장하는 중국을 견제하기 위한 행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미국 국방부 우주개발국은 이날 세계적인 방위산업체인 록히드 마틴, 노스롭 그루만과 십오억 달러가 넘는 규모의 프로토타입 통신 위성 계약을 체결했다는 내용입니다. 북한이 인공위성 발사 계획을 통보하며 발사체 경로 주변 해역에 항행경보가 발령되었습니다. 북한은 오늘 새벽 일본 해상보안청에 오는 이십사일 영 시부터 삼십일일 영 시 사이에 인공위성을 발사하겠다고 통보했고, 일본은 우리나라 해양수산부에 이를 전했습니다. 해수부는 일본의 항행경보를 확인한 뒤 국립해양조사원에 이 사실을 알렸고, 해양조사원은 오전 여덟 시 열 분쯤 항행경보를 내렸다는 소식입니다. 오늘의 테마 흐름입니다. 수산물 관련주, 곡물 관련주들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반대로 맥신 관련주, 이어서 희귀금속 관련주까지 약세를 보이는 흐름입니다. 오늘의 장중 체크포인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